불순종에 따른 저주의 제목입니다. 어제는 순종에 따르는 축복, 축복과 저주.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축복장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부활장이라고도 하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 많이 강조했다 그 말이죠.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은 축복장이라고 할 수가 없죠. 왜? 축복은요 열네 구절이에요. 열네 구절. 그리고 세 배가 가까운 오십육 절, 그러니까 육십 절 가까운 구절수가 저주에 대한 얘기가 훨씬 많습니다. 저주가 더 많아요. 네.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라, 하지 말라. 간단하겠습니다. 하라는 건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좋아한 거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면 하나님이 싫어한 것은 안 하는 거죠. 사람의 관계도 그렇잖아요. 사랑한 것 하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건 안 하는 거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않는 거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하라와 하지 말라, 그것이 육백십삼 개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개는 하지 말라, 하라. 이백사십팔 개는 하라, 하라와 하지 말라. 그것을 열 계명으로 줄인 것이 십 계명이죠. 십 계명을 예수님은 딱 두 개로 줄였죠. 하나님은 사랑, 이웃사랑. 요한일서에는 딱 하나로도 구분했죠. 하나님은 사랑이다. 결국 사랑이에요. 우리 교회 앞에도 써놓고 싶은 말이, 옥한흠 목사님이 교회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 교회도 써놓고 싶은 구절이 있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뭐가 이처럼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셨다. 증명된 사랑이죠. 증명되지 않은 사랑은 가짜죠. 말로만 입싱크로 사랑할 수 있죠. 그건 가짜죠. 그래서 성경에는 끊임없이 알곡과 죽정이, 진짜와 가짜, 휴거될 자, 휴거 안 될 자, 성령 있는 자와 성령이 없는 자, 기도하는 성도와 기도하지 않는 성도, 말씀에 순종한 자와 순종하지 않는 성도, 끊임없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고 있죠. 이번에 코로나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교회, 구분하는 성도, 구분하는 목회자를 구분하고 있죠. 아무리 어렵다고 그랬으니 어저께 국민일보고 충격을 받았는데, 신천지 집회를 하는데 목사님들이, 정식 목사님들이 이백여 명이 참여했다는 거예요. 왜 참여했냐니까 돈 주니까. 예, 돈 주니까. 보통 세상이 아니요, 세상이 이게 말세 아니고 무엇입니까? 돈으로 목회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초대 우리 선지자들도 구약에 보면 돈 때문에 레위의 사사기의 사건을 보면은 레위인의 첩 사건이라지 돈 때문에 레위인의 직분을 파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돈 때문에. 황금 만능주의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도전하는 것은 마지막 시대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때는 어떻게 구분하나? 마지막 때는 첫째 기근과 지진과 전쟁과 염병과 여러 가지가 사건이 있다. 그런데 그 중에 핵심이 무엇입니까? 노아의 때처럼 연구를 해라. 소돔과 고모라를 연구해라. 뭡니까? 영적 성적 타락이죠. 소돔과 고모라는 뭐예요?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은 거죠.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벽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무너졌죠. 노아의 때도 소돔과 고모라, 노아의 때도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없었죠. 제가 이번에 미국 가서 깜짝 놀랐다니까요. 남자 화장실 찾았더니 없어요. 여자 화장실도 없어요. 남자 여자 하라는, 남자는 여자, 뭐 영어로 맨이라고도 하잖아요. 여자는 우먼 이렇게 하잖아요. 없어요. 찾아봤더니 젠더라고 했어요. 젠더. 중간이요, 중간. 젠더라고 했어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없어졌어요. 물론 다는 아니죠. 일부분이 공원이나 이런 데는 어, 야외에는 아예 남자 여자 화장실이 없어요. 야외. 우리 같은 경우는 파주 공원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남자 여자 화장실이 없다는 거죠. 실제예요. 제가 다녀왔잖아요. 사진도 찍어왔습니다. 얼마나 마지막 때예요. 오늘 아침에 실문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 아이가 임신되지 않으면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를 자궁 외에서 배란을 시켜서 자궁에다가 안착을 시킨 것이죠. 그건 뭐 이 남자 거니까 임신이 잘 안, 착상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남, 남자의 정자와 난, 여자의 난자를 결합을 해서 똑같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라게 되면 여자 자궁에 넣어서 안착을 시켜서 이게 인공수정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하죠. 그러면 뭐 인구 의학 연구를 해서 아이를 못 낳는 가정에 아이를 태어나게 하는 생명의 존귀함을 여는 것은 뭐 연구에서 의학적으로 다른 게 없죠. 근데 오늘 아침에 신문에 국민일보에 무서운 얘기가 뭐냐? 정자도 필요 없고 난자도 필요 없어요. 세포만 가지고 사람을 막 복제해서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영국하고 미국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신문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도전을 했다. 그렇게 앞으로 학계, 의학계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거라고 나왔어요. 여러분, 결혼하지 않고도 아이를 만들 수 있고 생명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요? 여기까지 왔으면 인간이 끝장이 된 거죠. 하나님의 생명에 도전하는 건 끝입니다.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 근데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 인생은 끊임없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일반 역사지 않습니까? 근데 십일 장에서 와르르 다 세상 문화를 무너뜨린 건 뭐예요? 바벨탑이죠. 사람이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바벨탑을 쌓는 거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한 거예요. 내가 왕이다. 인간이 왕이다. 과학 만능주의. 과학이 신입니다. 신봉주의입니다. 핸드폰 하나 들면 온 세계, 미국에서 에이아이 목사를 세워서 설교를 시켰다고 그러잖아요. 희비가 걸린데 어떤 사람은 좋다. 인간 냄새 안 나서 좋다. 어떤 사람은 똑같이 톤이 같으니까 완전 기계적이어서 싫다. 참 엄청난 세상이 됐습니다. 목사도 필요 없어요. 이제 상담도 필요 없고 로봇 지배합니다. 인간이. 이런 세상이 자꾸 도래합니다. 이건 뭐야? 하나님의 생명의 존귀함이 사라지죠. 인터넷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일부분이에요. 그것도 어쩔 수 없이 갈 수 없어서, 환경이 열악해서, 차편이 없어서 이해할 수 있지만 아예 주저앉아서 이제 교회를 안 나갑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태 이후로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인터넷 성도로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인터넷 쇼핑합니다. 수많은 목회자들 자기 구미에 맞는 설교를 듣고 교회 안 나갑니다. 아무 교회에다가 헌금하고. 이게 과연 성경적인가? 예수님께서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이기를 힘써라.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말하. 마지막 때일수록 모이지 않는 거예요. 모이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예배라는 건 뭡니까? 모여서 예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교제가 있어요. 초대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예배만이 아니잖아요. 공동체 안에 서로 나누고 서로 대화하고 서로 부딪히고, 이게 교회예요. 교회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함께 동고동락을 하잖아요. 함께 먹고 자고 대하고, 이게 교회예요. 교회라는 것은 가르칠 교 모이랬잖아요. 모이는 회잖아요. 근데 안 모여요. 이게 유튜브나 인터넷이 발달도 됐지만 이게 모든 것이 마지막에 징조를 치닫게 하는 것이죠. 오늘도 말해요. 말씀의 불순종의 결과죠. 불순종. 어제는 순종의 결과, 오늘은 말씀을 거역하는 결과. 딱 두 가지죠. 하라와 하지 마라. 십사 절. 그러나 앞의 내용을 반대하는 거죠. 앞의 내용은 순종하면 물된 동산 같고 평화가 오고 기쁨이 오고 자녀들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포도나무의 열매와 소출을 낸다. 무엇보다도 평강이다. 여러분, 마음이 불편하면 다 불편하잖아요. 그러나 내 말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지 아니하고 불순, 불순종, 아담의 불순종. 이 명령을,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인간에게는 백 퍼센트 자유의지를 줬잖아요. 안 하겠다. 내 규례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고, 싫어하고 멸시하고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계속 안 좋은 얘기죠. 멸시, 배반, 떠나는 것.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불순종의 결과 놀라운 재앙. 놀라운 재앙은 코로나 같은 재앙 아니에요? 모아도 모아도 안 돼. 다 까먹어. 그죠? 재앙이죠. 폐병, 열병. 성경의 재앙은 병입니다. 열병, 문둥병. 다 저주의 상징 아닙니까? 인생에게는 질병이 없었잖아요. 일 장, 이 장에는 해함도 상함도 없잖아요. 천국의 특징이 뭐예요? 폐병 없습니다. 열병 없습니다. 저주의 상징 아닙니까? 코로나 저주의 상징이죠. 재앙을 폐병, 열병, 눈 어둡고 생명 아, 쇠약해. 나이가 들면 쇠약한데 하나님의 쇠약해. 우리가 아무리 강건하게도 하나님이 건강 주지 않으면 필요 없습니다. 너희의 파종한 것 농사가 안 돼요. 사업이 안 돼요. 그죠? 파종한 것. 힘쓰고 애써도 대가가 없는 거. 여러분 제일 힘 빠진 것이 뭐예요? 맥 빠진 게 뭐예요? 죽으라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고, 죽으라고 농사했는데 망쳐버리고. 음? 며칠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 년 내내 농사 지었는데 삼십 분 동안 우박이 내려버리니까 하나도 상품 가치가 없어. 다 갈아엎어버린다잖아요.
일생 내내 가축을 길렀어요. 전염병 돌라고 가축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땅 매장시키고. 하나님이 막아버리면 뭐 일순간인데. 그리고 대적들에게 먹인다. 열심히 공동탑을 쌓는데 북한이 핵을 쏴버리고 전쟁이 일어나면 와장창. 우크라이나 보십시오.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어. 다 죽을 때까지. 응? 심지어는 군인이 후퇴하면 정부에서 조정해서 뭐 후퇴를 막는, 후퇴하는 군인들을 다 죽여버려. 자기 아군들을 후퇴했다고. 서로 죽이고 죽이는. 핵무기 볼 때마다, 무기 볼 때마다 텔레비전에서 여러분은 뭘 느끼세요? 사람을 그렇게 죽이겠다고 무기 팔아먹고 탐욕 아닙니까? 육백억이 넘는 인구, 지금 팔십억, 백억도 안 됩니다. 육백억이 넘어서 사람이 사이좋게 지내도 살 수 있는 지구라는 거예요. 육백억이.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지금 팔십억도 많다는데 이보다도 더 많게 여섯 배 이상 모여서 살아도 하나님은 바다의 어족, 하늘의 날짐승, 들의 식물들, 들짐승을 먹을 걸 풍성히 주신 하나님. 왜 이렇게 가난해요? 전쟁입니다. 뭡니까? 탐욕입니다. 욕심입니다. 아담과 하와요, 보암직, 그죠? 먹음직, 지혜롭게 할 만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 순간적이고 찰나적이고 일시적인 것에 현혹된 것, 가시적인 것이죠. 보이는 거 좋아하죠. 눈은 보아도 만족이 없는데 배는 먹어도 네 시간이면 또 배고파 쪼르르. 끊임없는 탐욕이죠. 욕심이에요. 금식을 해야 돼요. 금식을. 예. 이런 것들 다 탐욕으로. 그래서 결국 대적이 먹히고 내가 너희를 쳐버리고 너희의 대적을 패하고 하는 것마다 안 돼요. 이리에도 넘어지고 저리에도 자빠지고 하는 일마다 패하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그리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를 다스리고 너는 쫓는 자가 없는데도 도망자다. 여러분, 쫓는 자가 없는데도 도망다니는 그 마음이 얼마나 불순종이, 연약함은 실순으로 불순종이 아니에요. 의도적인 불순종이죠. 말씀이 싫어서 알면서. 그래서 성경의 야고보서에는 교회가 먼저 심판을 당하리라, 선생된 너희들이 먼저 심판을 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신 차려야죠. 불순종이 엄청나게 무서운 거죠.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아니 그렇게 지금 패하고 그런데 그렇게까지 되어도 그래도 불순종, 청정하지 않은 불순종. 그러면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 일곱 배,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 수주입니다. 땅의 숫자가 동서남북 사에, 땅의 숫자가 사에, 사방 숫자, 하늘의 숫자 삼위일체, 삼이란 숫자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 하늘과 땅을 맞닥뜨리면 좋겠다. 하늘과 땅을 합한 수 칠입니다. 완전수라고 합니다. 일곱 배나 박살을 내버리겠다. 완전히 진멸하겠다. 끝까지 진멸하겠다. 교만을 꺾겠다. 징벌하겠다. 무서운 말이죠. 불순종처럼 큰 죄가 없어요. 교회 앞에 불순종, 목사님 앞에 불순종, 말씀 앞에 불순종, 부모님 앞에 불순종. 불순종이 종류 많잖아요. 회사 앞에 불순종, 불순종, 무시무시. 하나님 앞에 불순종이 나만 하겠습니까? 가뭄과 재앙 일곱 배를 계속해서 죄에 대한 애통함이고, 어제 얘기할 때는 순종할 때는 이리 가도 축복, 저리 가도 축복, 포도나무의 열매, 들에 가도 들의 복을 받고 가축이 복을 받고 소산이 복을 받고 마음에는 평강이 있고 자녀들은 잘되고 전부 축복이었잖아요. 인생의 저주는 뭡니까? 불순종의 결과죠. 이십일 절 너희가 나를 거슬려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계속 불순종이네요. 청종하지 아니할 때 이십일 절 내가 너희에게 뭐예요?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를 더 재앙을. 이십이 절 내가 들짐승을 너희에게 보내고 너희 자녀들을 움키고. 자녀들, 여러분 생떼 같은 자녀를 죽어봐요. 내 자식을 우상화, 내 자식 우상화 안 해도 얼마나 자식이 예뻐요. 어저께 그저께 뉴스 보니까 뭐예요? 이태원 사건에 책임을 지지 않고 용산 구청장이 버젓이 구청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모가 구청장 문을 부숴버리고 막 그래도 누가 막 이길리지를 못하잖아요. 그 부모를 보면서 가슴이 너무 미어지더라고요. 그 부모 마음을 누가 알아요? 그 아들 하나밖에 없고 딸 하나밖에 없는 생떼 같은 자식이, 가장 소중한 자식이 생떼래요. 뜻이 생떼가 들어가잖아요. 생떼. 생떼 같은 것은 가장 소중하고 가장 아끼는 자식이 죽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죽인 음흉은 신고가 들어갔는데 구청장으로 남아있으니 그 구청장 문을 두들기고 구청장 내려오라고 그 얼굴을 보는데 뉴스를 보다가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내가 저 위치라면 나는 더 하지 않을까. 그 여인을, 그 엄마를 누가 뭐라겠어요? 자식이 먼저 죽는 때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렇잖아요? 남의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자녀들을 먼저 빼앗아 가겠다. 자녀들을, 가축을, 저주를 내리겠다. 무섭지 않습니까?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워요. 불순종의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를 가축도 자녀도 멸하고 수요도 줄여버리겠대요. 사람이 적어져. 너희 길들이 황폐하리라. 계속 나온다니까 황폐, 황무, 이게 계속 나옵니다. 가뭄, 흉년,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황폐, 황무, 황량. 이십삼 절 이런 일을 당해도 또 돌아오지 않는데 <laughs> 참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이렇게 당해도 돌아오지 않으면 내게 또 대항까지 한다? 내게 달려든다? 나 곧 이십사 절 너희에게 대항하가. 여러분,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자가 누가 있어요? 응? 하나님과 대적해서 이길 자가 누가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개미하고 사람하고 싸운 것보다도 더 큰 차이가 나는 거죠. 개미하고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개미가 이깁니까? 예? 하나님하고 대항해서. 그래서 하나님이요, 교만한 자는 대항하겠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대항하고 싸움을 걸겠대. 하나님이. 무서운 말이죠. 잠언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리라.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여 싸우겠다. 비교가 안 되죠. 박살을 내겠다는 거죠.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지. 사울이 제사장만이 지리는 예배를 집례하는 사무엘 목사님이 늦게 오니까 내가 왕인데 제사장이 늦게 와? 그래서 자기가 짐승 잡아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율의와 법도를 무시해요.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 하나님이 세운 사무엘 목사님을 무시하고 늦게 온다고 왕이 예배를 드렸어요. 사무엘 오자마자 뭐랬어요? 내 하나님이 당신을 저주하겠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그 이후로 사울에게 악신이 들어갔고 귀신이 잡혀갔고 자살해서 죽잖아요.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워요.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워. 아담의 불순종이잖아요. 아담의 불순종이 온 인류에게 이렇게 지옥 구덩텅이에 가난과 저주와 가시와 엉겅퀴와 사망의 골짜기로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이, 우리 집안의 불순종이 내게 불순종으로 가정이 어렵진 않은가 생각해 봐야죠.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나를 대항까지 해 또 그 죄로 너희의 칠배나 더하고 내 칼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하나님의 칼을 가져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칼싸움에서 어떻게 이겨요? 언약을 어긴 원수도 갚을 거예요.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열심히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너희 중에는 염병을 보내버려요. 무섭잖아요. 염병. 지랄병 아니에요? 응? 코로나 같은 염병 아니에요?
염병을 보내가지고 너희 대적의 손에 다 넘겨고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가 말 안 들으면요 북한을 통해서 우리를 쥐어패겠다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스라엘 백성의 국사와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 잘하고 말씀 앞에 서 있으면 주변 나라를 박살을 내버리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짓고 불의하면 주변 나라를 에돔, 모압, 암몬, 앗수르, 애굽, 바벨론, 헬라, 로마 제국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지어패잖아요. 수없이 이스라엘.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걸 나에게 적용해야죠. 우리 사업장에 적용해야죠. 우리가 왜 어려움이 오는가? 왜 염병이 오는가? 왜 어려움이 오는가? 애통함이 없어요. 회개하는 마음이 없어요. 겸손한 마음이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염병을 보내어 너희 대적의 손에 다 넘겨줘 버리겠다. 이십육 절 너희의 의리하는 양식을 먹을 것도 없다. 끊어버리겠다. 열여인이 하나 하독에 너희의 또 저울질했다. 없다는 거죠. 저울 얘기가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삼 일 굶으면 이웃집 담장을 넘지 않을 사람이 없다고 하잖아요. 끊임없이 우리는 육신의 욕구가 있잖아요. 근데 먹을 것이 없어요. 여러분, 사재기, 전쟁이 일어난다고 사재기, 미국도 한국도 엘리트도 필요 없어요. 폭풍이 몰아친다, 기름값이 오른다, 주유소를 봐요. 줄을 서잖아요. 백화점이나 음식점에 보세요. 전쟁이 터졌다고 생각해봐요. 다 동나잖아요. 그런 뉴스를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순식간입니다. 우크라이나를 보십시오. 이번에 보트피플을 타고 아프리카에서 가다가 배가 넘어져서 많은 인명이 또 죽지 않았습니까? 국가 없는 서러움. 여러분, 유월달은 호국의 달입니다. 그분들의 희생과 헌신과 눈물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평화를 누리는데 잊으면 안 돼요. 또 절두산이나 우리 믿음의 순교의 피를 얼마나 믿음의 백성들이 제암리 사건을 비롯해서 얼마나 많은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죽지 않았습니까? 순교로 세운 이 한국, 옛날에 백 년 전만 해도 수많은 육천 년의 인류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 복음 들어온 지가 백 년 좀 넘었잖아요. 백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선교사들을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 죽이고 전 세계에서 꼴등에서 두 번째로 못 사는 나라.
너무너무 미개인 나라, 무식한 나라, 이런 나라잖아요. 근데 백 년 만에 전 세계에서 선교 일 등이에요. 미국이 일 등인데 국민 비례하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선교 일 등인 거 아십니까? 이런 나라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잘 믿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무슨 땅에 뭐 기름이 납니까? 무슨 뭐 기술이 좋습니까? 정치를 잘합니까? 뭐가 잘났습니까? 믿는 백성들의 순교의 피, 하나님을 믿는 우리 조상들의 산상곡골마다 눈물의 기도들, 그 기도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잊으면 안 돼요. 그걸 잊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얼마나 불순종해요. 교회가 텅텅 비고 한국의 오십팔 퍼센트, 많게는 육십 퍼센트 이상 한국 교회 오만여 가까운 교회가 교회 학교가 아예 없다는 거예요. 교회 학교가 없다고요. 우리 교회도 교회 학교가 쬐끄만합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어요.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이게 열심히 믿었던 믿음을 다 까먹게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용기를 내서 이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십육 절, 내가 너희 의리한 양식도 끊어고 화덕에 저울을 달아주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다. 무섭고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불순종은 무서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순종해야 돼. 그래서 계속 이 뒤에 나오는 이십육 절 끝에까지 황량, 황무, 황폐 이런 말들이 나와요. 계속 나와요. 구구절절에 나와요. 집에 가서 성경 보세요. 불순종이 황폐, 황무, 황량, 저주, 먹거리가 없는. 그래서 우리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일 잘하고 대단한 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칭찬 보십시오. 착하고 충성된 영화, 신실한 거잖아요. 순종한 거잖아요. 응? 그래서 불순종의 죄가 아담의 죄를 비롯해서 연구해서 얼마나 무서운지, 그래서 불순종의 결과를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순종 잘해서 이건 말고 어제 있었던 물된 동산 같고 포도나무 열매가 있고 가축이 복을 받고 자녀의 길이 열려지고 손주들의 길이 뚫려지고 우리가 건강하고 마음에는 평강이 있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순종의 일꾼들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셨어요. 아담은 불순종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을 복종하셨다고 했어요. 빌립보서 이 장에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느니라. 순종을 넘어서 복종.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복종하리라. 순종을 넘어서 복종하리라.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땅에 있는 자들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모든 입으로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순종의 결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끝까지 예수 잘 믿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 축복합니다.